감사합니다. 생각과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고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마음에 새겨져서 믿음으로 붙잡고 기도하고 순종하고 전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저번 주에 제목 아는 사람, 저번 주에 우리 여기 렘넌트들 금요일날 와서 다 해봤는데 누가 내 앞에 무릎을 꿇어요? 우와, 너무 잘했어. 우리 화평이 앞에 누가 무릎을 꿇어요? 화평이 앞에 누가 무릎을 꿇어? 화평이 앞에. 어? 누? 어, 그렇지. 우리 온유 앞에 누가 무릎을 꿇어? 우와, 우리 서유리 하유리 앞에 누가 무릎을 꿇어요? 사탄 마귀 귀신이 저절로 무릎을 꿇어. 자, 따라합니다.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자. 자, 사탄을 무릎 꿇게 하는 자인데 하나님이 사탄은 누구를 제일 두려워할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야, 너무 잘했어. 온유 오늘 왜 이렇게 예배를 잘 드려? 와, 짱이야. 자, 우리 은서. 하나님이 누구를 믿는 자가 하나님이 이 사탄이 내 앞에 저절로 무릎을 꿇지? 와, 은서 완전 서밋이에요. 자, 우리 유업이 누구를 믿는 자가 하나님이 내 앞에 사단이 저절로 무릎을 꿇어요? 와, 속으로 고백했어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영광을 위해 태어났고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엄마 아빠를 만났고 예수 그리스도 증인되기 위해서 교회를 만났고 오늘 예배드려요. 자, 우리 내 영혼 누가 하나님 창조하셨죠? 그리스도. 하나님, 내가 오늘 예배드리는 주인이 누구예요? 그리스도. 하나님 엄마 아빠의 주인이 누구예요? 화평이 엄마 아빠 주인. 잘했어요. 우리 서유리 엄마 아빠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할아버지 주인 누구예요? 그리스도예요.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어요. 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하나님 이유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증인 되기 위해서 나를 불렀어요. 그래서 있잖아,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복음 전하기 위해서, 증인 되기 위해서 엄마 아빠를 만나게 하셨고, 하나님 어린이집 다니게 하고, 또 교회에 오게 하고, 놀이터에 가서 캠프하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사모님이 한 주간 말씀을 보는데 왕상, 자, 열왕기상 있잖아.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장 몇 절부터 이십오 절부터 하나님이 삼십삼 절 보니까 누가 나오냐면 여로보암이 나와요. 누가 나온다고? 자, 여로보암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있잖아. 솔로몬이, 자, 솔로몬이, 솔로몬이 지혜와 총명이 엄청 많았을까 안 많았을까? 어, 지혜와 총명이 엄청 하나님이 많이 주셨어요. 많이 주셨는데 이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다가 마지막 때 있잖아. 자기 밑에 있는 모든 후궁들에게 뭐를 허용했을까? 뭐를? 우상숭배하는 거를 후회, 하나님이 허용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유업이? 와, 우리, 우리 유업이는 너무 멋져. 자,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는 이름이 뭐예요? 우리 화평이 너무 잘해서 하나님 제일 좋아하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야. 유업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고? 와, 우리 은서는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어? 와, 잘했어요. 그래, 우상숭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숭배와 교만인데 이거를 있잖아요, 솔로몬이 허용했어요. 그런데 솔로몬의 아버지가 누구지? 어? 오! 가위바위가 아니라 다윗. 자, 따라합니다. 다윗. 지금 아빠가 마스크 쓴 거를 지금 전달받아서 전달하는 거예요. 와, 근데 이제 다윗이 안 나오고 가윗이 나왔어요. 그 부분들이. 자, 우리 서율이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는 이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자, 우리 예나, 우리 가은이, 리연이 아빠랑 엄마랑 만난 이유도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증인되기 위해서 만난 거예요. 자, 우리 가은이 지금 돌아다니지 않고 앉아있죠? 와, 우리 예나 봐. 무릎 꿇고 앉아있는 거 봐, 예나 지금. 야, 주하는 할머니를 통해서 집에서 예배드릴 때 고백합니다. 우리 하율이, 서율이는 대답을 얼마나 잘하는지 엄마 영혼 속에 팍팍 각인될 만큼, 할아버지 영혼 속에 각인될 만큼 대답을 잘한대요. 자, 하나님이 있잖아. 이 다윗이 언약을 붙잡았어요. 하나님이 다윗이 언약을 붙잡으니까 아버지가 언약 잡은 것 때문에 내가 네 대에서는 하나님이 이 불행과 고통과 저주재앙을 나타내지 않는데요. 그러면 자, 따라합니다. 내가 붙잡은 언약이 후대가 저절로 이 언약 성취에 증인된다.
어, 그랬어요. 그랬는데 이 솔로몬이 마지막에 우상을 허용해가지고 하나님 있잖아. 여로보암이 있고 르호보암이 있는데 하나님 르호보암은 있잖아. 이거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이었어요. 깨닫기 위해서 지파가 몇 지파가 있다고 저번 주에 말했어요? 열두 지파가 있는데 여로보암한테 열 지파를 줘가지고 우선 하나님의 여기에 하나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잘 관리하라고 그랬는데 이 여로보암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저 예루살렘 가서 예배를 드리러 가면 다 나를 떠나지 않을까, 나를 미워하지 않을까, 나를 있잖아 순종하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이 여로보암 있잖아, 하나님이 송아지, 두 송아지, 이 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예배를 드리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 화평이 송아지 앞에서 예배 드리면 돼, 안 돼? 안 해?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린 누구 앞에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예배 드려야 돼요. 자, 우리 누구 앞에서 예배 드려야 돼요? 은서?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 있잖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송아지를 있잖아, 두 마리. 하나님이 이 신상을 만들어 놓고 예배를 드리게 했어요. 그리고 구약에는 예배 드릴 때 어떤 사람이 예배를 수종 들었을까? 우와, 제사장 있잖아. 자, 제사장이 하나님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제사장 아닌 아무 사람이나 데려다가 있잖아요. 하나님 아무 백성이나 데려다가 예배를 드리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로보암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이 이 영광이 나한테 돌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모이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 놓고 예배를 드리기로 하고 제사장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아무나 있잖아, 나 제사장 되고 싶어요 하는 사람을 데려다 예배를 드렸는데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은서야, 싫어했을까? 좋아했을까? 어? 송아지 앞에서 예배 드리는 거 싫어했어요. 그지? 야, 우리 은서 짱이야. 하나님. 그래서 있잖아, 하나님이 이 백성이 이 여로보암 인생이 끊기게 됐어요. 어? 끊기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멸망받게 됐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는 자, 사단이 저절로 무릎 꿇게 하는 자는 뭐를 잡고 예배 드리는 사람? 어? 언약 붙잡고 예배 드리는 사람. 자, 따라합니다. 언약 붙잡고 예배 드리는 사람. 어, 이 일을 누가 했냐면 삼 번 요시야 왕이 하게 됐어요. 요시야 왕이. 이 요시야 왕은 있잖아, 성전을 수리하고 성전. 자, 우리 내 옆에 내 옆에 사람 중에 어디가 저 사람이 힘든가? 저 사람은 어디에 사단의 통로가 되는가? 저 사람은 어디에 상처가 있는가? 저 사람은 어디에 영적 문제가 있는가? 이거를 잘 기도하다가 이거 성전을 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내가 섬기고 있는 이 성전을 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어지고 날마다 하나님이 율법책을 읽어줬어. 율법책, 지금 율법책은 뭘까요? 어? 어? 성경 말씀을 하나님이 늘 읽어준 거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읽어줬어요. 어디에 들리게? 어디에 들리게? 귀에 들리고 어디에 새겨지게? 마음에 새겨지고 또 입은 어떻게 하게? 이 말씀을 선포하게. 이렇게 율법책을 하나님이 들려주고 성전을 수리하고 뭐예요? 우상과 산당을 하나님이 제거했어요. 우상과 산당을. 야, 우리 가문에, 우리 자녀에, 우리 남편에, 우리 엄마에게 우상의 통로되는 것을 완전히 제거하는 이 일에 쓰임을 받아가지고 전에도 없는 응답을 줬대요. 하나님이 자 따라합니다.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자, 하나님이 그와 같은 자가 하나님이 없었더라. 자, 우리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해서 그에서 내 이름을 한번 넣어봅니다. 시작. 유오비 같은 자가 없었더라. 서인자 할머니 같은 분이 없었더라. 우리 황희숙 집사님 같은 분이 없었더라. 우리 사랑하는 예나 할머니 문승희 집사님 같은 분이 없었더라. 우리 은서 박순천 집사님 같은 사람이 없었더라. 하나님이 우리 예나, 리연이, 가은이, 서유리, 하유리, 우리 다인이, 하나님이 있잖아. 우리 주와 같은 사람이 없었더라. 우리 또 누구와 같은 사람이 없었더라? 온유와 화평이 같은 사람이 없었더라. 왜냐? 하나님이 그 시대에 최고의 예배 드릴 수 있는 언약궤를 모셔놓은 성전이 무너졌는데 이걸 수리했어요. 그럼 우리는 상대방의 영혼, 내가 섬기는 교회 어떤 부분들을 내가 하나님이 섬길까? 저 사람의 어떤 부분들을 내가 하나님 기도해주고 도와줄까? 이랬을 때 사단이 저절로 무너진대요. 아까 하나님이 사단이 무너진 자, 섬기는 자라고 했어요. 섬기는 자, 내가 끝까지 기도해주고 끝까지 언약의 말씀 붙잡고 축복해주고 끝까지 저 사람이 안 되는 부분들을 내가 섬겨줄 때 하나님이 사단이 저절로 무릎을 꿇는데요. 자, 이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 부분들이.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유일한 응답. 자, 따라합니다. 나에게 유일한 응답.
우리 지금 렘넌트들 집에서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이 자체가 하나님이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증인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니까 하나님이 여기에 있잖아요. 자, 이게 뭘까? 여기 이게 사람이 있어요. 어? 자, 이게 뭘까? 사모님이 그림을 잘 못 그렸어. 이렇게 이거 날개래요. 날개. 자, 날개 위에 누가 있어? 자, 우리 날개 위에 누가 있어? 자기 이름 넣어봐. 여기 은서, 우리 유업이, 우리 화평이, 우리 온유, 우리 리연이. 지금 리연이 잘 앉아있다가 잠깐 일어서려고 그러네. 리연이, 우리 가은이, 우리 예나, 우리 하율이, 서율이 있잖아. 임마누엘 날개, 하나님의 날개 위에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대요. 하나님 어디에 날개? 임마누엘의 날개를 펴서 보호하신대. 자, 따라합니다. 임마누엘 날개. 임마누엘 날개. 자, 엄마랑 한 주간에 있잖아. 날개를 만들어가지고 나한테 달고 하나님이 임마누엘 날개로 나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내 생각과 내 마음과 엄마 아빠 가정을 경영하는 이 부분들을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이 움직이는 거는 절대로 못 막아요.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경영은 절대로 못 막는데 어디에 나오냐면 이사야 십사 장, 우리 꼭 한번 찾아보시겠. 십사 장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있잖아, 내가 생각한 것은 반드시 내가 경영하고 이루시리라. 그리고 하나님이 경영하는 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막을 수가 없대요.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아무도 못 막아요. 하나님의 경영은 아무도 굽힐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경영이 우리 하나님 엄마 아빠 할머니의 내, 나와 우리 교회에 임하시고 있습니다. 아멘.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자, 따라합니다. 나의 복음 그리스도. 자, 나 왜 태어나게 했다 그랬어? 온유? 어? 자, 나 왜 태어나게 했다 그랬지 아까? 누구 때문에? 어? 나 왜 태어나게 했다 그랬지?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엄마 아빠 왜 만나게 하셨어? 예수 그리스도. 우리 화평이 왜 동생으로 하나님 주셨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은서, 와, 우리 멋진 오빠 왜 만나게 하셨을까? 어?
<laughs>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이렇게 시대적인 엄마 제자 있잖아. 엄마 왜 만나게 하셨을까? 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유업이, 우리 서인자 할머니 새벽마다 기도하는 할머니 옆 할머니 왜 붙여주셨을까? 누구 때문에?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자, 우리 서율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우리 할머니가 할머니 쫙 만나면 우리 서율이 어, 할머니 놀러가, 할머니 맛있는 거 먹어, 할머니 나 하는 거 봐 이래야 되는데 할머니 딱 만나면 빨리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배 드려요 이렇게 말하는 서율이 있잖아요. 엄마 아빠도 이 축복이 전달하는 멋진 전도자 서율이 하율입니다. 우리 예나입니다. 우리 가은이 리연이입니다. 하나님 있잖아. 그래서 우리 나의 복음 그리스도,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 그리스도의 이유, 이 그리스도 때문에, 이 그리스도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증인되기 위해서 오늘 대표적인 인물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디모데. 자, 따라합니다. 디모데. 그 다음에 더디오. 그 다음에 가이오. 아, 이 사람들은 큰 것을 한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통해서 있잖아요. 복음이 하나님이 전달될 수 있도록 섬겼어요. 자, 아까 섬기는 자는 사단이 저절로 무릎 꿇을 때 안 꿇는데요? 꿇는데요. 있잖아. 우리 은서는 있잖아. 섬기는 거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딱 집에 예배 드려가잖아요. 인사 짱 잘하지요. 다른 사람 필요를 채워주지요. 하나님의 간식도 섬겨주지요. 우리 은서 짱입니다. 아멘. 자, 우리 이렇게 섬기는 자 하나님 앞에 사단이 저절로 무릎을 꿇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자, 따라합니다. 영세전. 그 다음에 하나님이 영세전. 그 다음에 이제, 어? 자, 이제. 그 다음에 세세 무궁토록. 세세, 어, 무궁토록. 이게 뭘까요? 무궁토록. 자, 이제는 뭐야? 과거야. 영세는, 영세전에는 과거. 이제는 뭐예요? 지금. 세세 무궁토로는 미래. 자, 우리 지금 요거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 속에 있으면 우리 인생은 다 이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안 들어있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경영 속에 들어있어요. 어, 이 나의 복음, 나에게 하나님 역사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복음 전하기 위해서, 증인되기 위해서 엄마 아빠를 만나게 해주시고 교회를 만나게 하시고 오빠도 만나게 하고 동생도 만나게 하고 엄마 아빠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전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 우리 만나게 하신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지금도 자, 영세전 과거도 하셨어요. 우리는 대체적으로 엄마 아빠 보면 과거는 하나님이 안 하신 것 같아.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힘든 과거를 생각하면 오늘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오늘 하나님이 역사할 게 잘 안 믿어져요. 그리고 또 미래도 힘들었던 과거로 보다 보니까 올 게 기대와 소망이 안 되어져요. 자, 오늘 하나님 내 과거에 묶여진 생각과 묶여진 상처와 힘들었던 광야 생활 완전히 오늘 끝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한 주간 이것을 계속 고백하고 선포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 되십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 여로보암은 예배 드릴 때 누구를 위해서 예배 드려서 하나님 망했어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저 사람들이 나를 따라와야 돼. 그러니까 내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예배 드리고 빨리 급하니까 제사장 아닌 사람 아무나 데려다가 예배 드리고 예배를 무시했어요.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잠깐 열지파를 맡겨놨는데도 다 망해버렸어요. 자, 하나님이 지금 시간, 물질, 자녀, 지금 하나님 섬길 수 있는 이 시간을 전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섬기라고 나에게 맡겨주셨는데 내 중심이 정말 영광과 그리스도 복음과 증인되기 위해서 섬기는지 이 하나님 중심과 마음 자세가 될 때 이 축복이 지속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증인되기 위해서 날마다 예배의 축복 누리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립니다.